모든 말씀을 예, 마치셨죠. 자, 이 말은 육 장 십칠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예수님이 설교하신 걸 이제 마쳤다라는 말씀입니다. 오 장부터 육 장 십육 절까지는 이제 제자들을 부르셨고, 이제 십칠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바로 칠 장 앞에까지는 이제 예수님의 설교를 하면서 산상수훈에 대해서 설교를 하셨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 새 시대가 이제 시작되었다. 이렇게 어, 설교를 하셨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고 이렇게 설교를 하고 말을 했으니까 이제 실제로 보여줘야 되겠죠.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이제 보여줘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먼저 이제 병 고친, 병든 자들이 이제 고침을 받고 하는 건데, 오늘같이 이제 백부장의 하인, 종이 고침받는 건 특별한 거죠. 직접 만나지도 않았고 이랬는데 병이 고침을 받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 나라가 이제 도대체 어떤 곳인가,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곳이라는 것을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보여주십니다. 자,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난 장소는 가버나움이죠. 설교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자, 가버나움은 갈릴리, 예, 저 북서쪽에 있는 거죠. 자, 이 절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자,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아마 또 뒤에 보면은 이제 이게 죽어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백부장은 과연 누구인가? 자, 이 백부장 하면 이제 보통 로마 군대의 백부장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데, 이 백부장은 로마 군대 소속은 아니고 그 헤롯 왕의 소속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지만 갈릴리 이제 이쪽 북쪽은 누가 다스리고 있다 했죠? 헤롯. 예, 헤롯 중에서도 특별히 이쪽에는 헤롯 왕의, 헤롯 대왕의 아들인 헤롯 안티파스, 예, 안티파스가 다스리는 지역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다 헤롯 왕들은 또 자기의 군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 헤롯에게 소속된 어, 군대장과 어, 백부장이 이, 지금 이 사람입니다. 어, 그러나 이 백부장은 유대인은 아닙니다. 예, 이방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이 본문을 보면 몇 가지 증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나중에 이제 이 백부장에 대해서 예수님에게 이야기, 이야기를 할 때 우리의 민족에게 회당을 지어줬다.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백부장은 우리 민족이 아니란 말이죠. 예, 그래서 유대인이 아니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자, 이 백부장이 어쨌든 아끼는 종이 있었는데 그 종이 이제 병들어 죽게 된 겁니다.
아, 이 백부장이 얼마나 종을 사랑했는지 살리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소문을 이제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종을 살려야겠다는, 살려야겠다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냐면 삼 절에 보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자, 백부장이 소문을 들었습니다. 자, 무슨 소문을 들었을까? 네, 우리가 이제 질문을 해봐야 되겠죠. 자, 예수님께서 이제 벌써 병자를 많이 고치셨잖아요. 우리 다 기록이 되지 않아서 그렇지 병자를 벌써 우리 안식일 문제가 다 병자를 고친 거였잖아요. 예수님이 이런 기적들을 많이 행하셨는데 사실 예수님 공생애 삼 년의 기적 중에 사십 퍼센트는 이 가버나움에서 했습니다. 예, 나머지는 이제 납달리 지역에서 했는데 그 정도로 이제 기적을 많이 이미 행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많은 병고침의 기적들이 소문을 타고 이 백부장의 귀에까지 들린 거예요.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이제 이 백부장은 그 소문만 듣고 자기 유대인 이 장로를, 장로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찾고 있는 거죠. 자, 이걸 보면 이제, 어, 이 대조되는 상황을 볼 수 있죠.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예수님을 배척하고 있는데 이 이방인 백부장은 소문만 듣고도 예수님을 찾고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대조가 되고 있죠. 자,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임했다, 시작되었다는 이 소문만 듣고도 자, 예수님을 찾는 사람이 있고 예수님이 자기 동네 지나가도 찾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었죠. 그래서 복음서는 계속 이 두 부류가 이렇게 대조가 되면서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보면은 백부장이 소문을 듣고 이제 자기가 이렇게 온 게 아니고 유대인 장로들을 대신 보낸 거죠. 어, 왜 오지 않았을까? 이제 백부장이고 높은 사람이니까 오지 않았을까? 이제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겠지만 그 백부장이 이제 이방인 백부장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백부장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겠죠. 그 이방인이 유대인을 상종할 수 없다는 거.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이렇게 상종하지 않는다는 것도 아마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분위기는 이미 그 우리가 살펴봤지만 예수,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병을 고치는가 뭘 하는가 다 지켜보고 있고 고발할 거리만 찾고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방인인 백부장이 예수님을 만나면 그것도 고발거리예요. 그러면 사실 자기도 좀 위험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 상황을 또 잘 아니까 백부장이 아마 지혜롭게 이렇게 유대인 장로들을 대신 보내지 않았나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유대인 장로들은 누군가? 왜 갑자기 유대인 장로들이라고 이렇게 해서 등장하는가? 어, 이 지금 사건이 일어난 장소가 어디라 그랬죠? 가버나움. 그죠? 가버나움은 그때 말씀드렸죠? 좀 잘 사는 도시예요. 예, 잘 사는 도시인데 어, 여기에 가보면은 그 회당이 있습니다. 회당, 가버나움 회당이라고 유명한데 굉장히 커요. 예, 그 말은 이제 이 지역이 잘 살았다는 것인데, 어, 그러면 이 유대인 장로들은 아마 이 가버나움 회당의 이제 그 장로들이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큰 회당의 장로들인데 그들을 이렇게 움직여서 예수님에게 보낼 정도의 이방인 백부장이라면 이방인 백부장은 아주 덕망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 거기에다 이방인 백부장이 회당의 장로들을 예수님에게 보냈다. 이거는 유대 이 이방 백부장이 굉장히 덕망 있고 존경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게 하나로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사 절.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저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자, 유대인 장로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어떻게 합니까? 간절히 구하여. 유대인, 어, 지금까지 우리가 봤지만 유대인 장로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적도 없고 간절히 부탁한 적도 없어요. 근데 자기 일도 아니고 지금 이 유대인 장로들이 백부장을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간절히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그렇게 무시하는데 어떻게 이 이방인 백부장을 위해서는 이렇게 간절히 부탁을 할 수 있겠습니까? 뭐라고 하죠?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는 일이 이 백부장에게는 합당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유는 백부장은 우리 민족을 사랑한다. 이방인이지만 우리를 사랑하고 심지어 회당까지 지어줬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면 이제 이방인이라는 걸 할 수, 확실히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은 아닌 것 같고, 그죠? 하지, 그러지만 회당은 지어주고, 그래서 나름 유대교와 유대인들과 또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이렇게 나름 경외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육 절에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자, 예수님은 유대인 장로들의 그 말만 듣고 어떻게 합니까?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러 그 집에 가시는 거예요. 예, 멀지 않았던 것 같죠? 자, 그런데 백부장이 또 이걸 어떻게 금세 알았어요.
오시기도 전에 이미 알고 사람을 또 보내서 그의 친구들을 보내서 오시지 말라고 말하죠. 자, 이때 보면은 뭐라고 하죠? 주여 합니다. 주여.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유대인들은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냐면 선생님이여, 랍비여 이렇게 부르는데 이방인 백부장은 예수님을 주여 부르, 부르고 있습니다. 벌써 믿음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그 백부장을 굉장히 이렇게 대단한 사람처럼 칭찬했는데 백부장은 자기가 죄인이니 당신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 집에 안 오셔도 됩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거죠. 자, 이걸 보면은 또 우리가 이제, 어, 그 계속 지금 살펴보는 거 하나, 한, 그 한 장면이 나오죠. 이 백부장은 예수님이 누구인 줄 알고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알죠. 예수님이 거룩한 하나님이란 걸 알고 자기가 죄인이란 걸 아니까 예수님의 오심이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지 마십시오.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가나 예수님을 알고 자기 자신을 알면 이런 반응들이 나오게 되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절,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자, 예수님이 자기, 자기 집에 와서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왜 예수님께 안 간지도 이제 말하죠. 내가 예수 당신께 갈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죄인이고 이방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거기서 말하면 내 하인이 여기서 나을 겁니다. 이 대단한 믿음을 갖죠. 자, 우리가 이 부분 이제 잘 아는 내용인데, 백부장은 왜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 이제 이게 상, 이게 뭐죠? 발상의 전환이잖아요. 아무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없는데 왜 백부장은 그냥 저 멀리서 말만 해도 손을 얹지 않아도 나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을까? 했더니 자기 직업하고 관련이죠. 팔 절에 보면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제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그러니까 백부장은 안 겁니다. 예, 자기도 명령을 하며 병사들이 따르는 것처럼 예수님도 저 높으신 분이고 하나님이신데 말씀만 하면 천사들이 와서 다 고쳐줄 거라는 그런 이 발상을 할 수 있었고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백부장은 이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메시아 하나님이란 걸 이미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발상을 할 수 있었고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들어도 놀라운데, 자, 구 절에 보면 예수님도 깜짝 놀랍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더라. 예. 자, 예수님은 백부장의 말 들은 것도 아니에요. 누구의 말 들었냐면 백부장이 보낸 벗들의 말을 듣고도 감동을 받은 거야. 그걸 그대로 전하니까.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자, 참, 이 대단합니다. 그렇죠? 예수님도 백부장의 얼굴을 보지 못했고, 백부장은 예수님 근처에도 와보지도 않았어요. 뭐 옷자락도 만진 것도 아니고, 기와장 뜯고 내려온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 믿음의 고백 하나 때문에 예수님께 그 믿음을 인정받고 이 고침받는 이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된 거죠. 자, 우리가 이제 뭐 백부장의 이런 믿음에 대해서 이제 설교를 많이 들었고, 자, 오늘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면 그 이, 이 백부장, 이 백부장처럼 믿음 좋은 사람 옆에 있으면 이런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예. 자, 이 장면을 보니까 여러분 어떤 게 생각이 납니까? 그 우리가 저번에 살펴봤던 욥기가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욥은 하나님 앞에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었죠. 정직하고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이처럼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욥이었죠. 그 욥 때문에 누가 나중에 죄 용서받고 구원받았습니까? 욥의 세 친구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인 욥인데 그 옆에 있던 세 친구가 욥이 기도 한번 해줬더니 제사 한번 드려줬더니 죄를 용서받게 되는 거죠. 믿음 좋은 사람 옆에 있으면 그 한 사람 때문에 가족이 복을 받고 직장이 복을 받고 교회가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자, 그럼 우리 믿음이 어떤 믿음이 되느냐? 오늘 첫 번째 보면은 정리하면 백부장에게는, 백부장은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인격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사람에게 믿음이 좋다고 인정받는 거는 인격입니다. 어, 저 사람 믿음 좋네 했는데 아, 상처를 많이 주네, 인격은 아니네, 사람은 아니네. 이건 틀린 말이에요. 믿음이 좋다는 거는 주변 사람들에게 인격적으로 존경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오늘 이, 이 백부장의 모습이죠. 자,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여러분 유대인 그 백부장이 이제 회당을 지어줬다 했잖아요. 자, 회당 지어줘서 존경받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왜?
헤롯 대왕은 뭘 지어줬습니까? 성전을 지어줬잖아요. 그리고도 유대인들에게 제일 미움받는 사람이 헤롯 왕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백부장은 회당 하나 지어주고도 이렇게 존경을 받아서 백부장 아들이 병든 것도 아니고 그 종이 병들었는데도 예수님에게 와서 백부장 종 살려줘야 된다고 말할 정도로 이 유대인들에게 존경받고 사랑받는 사람이 바로 이 백부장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아서 권력이 있어서 뭐 이렇게 선물을 해줘서 이 회당을 지어줘서 존경받는 게 아니라 정말 백부장은 그 믿음이 그 인격으로 드러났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주변 사람들에게 뭘로 인정받느냐? 예, 새벽기도 안 빠지고 나가시더라. 이게 아니고 저분은 새벽기도도 하는데 정말 인격적으로 훌륭하더라. 예. 이런 인격에, 인격적으로 존경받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거제교회를 얼마나, 얼마나 오래 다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존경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야. 내가 새벽 기도를 얼마나 많이 다녔느냐 안 빠졌느냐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얼마나 사람들이 나를 존경하고 있느냐, 내가 교인들에게 얼마나 존경받고 있느냐, 나를 존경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얼마나 헌금을, 헌물을 많이 드렸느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정말 나를 존경하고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두 번째 백부장은 마지막으로 예수님에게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믿음 좋은 사람 때문에 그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욥 때문에 세 친구가 사죄의 복을 받았고, 요셉 때문에 그의 가족들이 구원의 복을 받았고, 백부장 때문에 그 종이 고침을 받는, 살아나는 이 복을 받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인정하는 믿음은 그 사람만 복 받는 게 아니라 그 주변 사람까지 복을 받고 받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나 때문에 누가 복을 받는가? 나 때문에 거제교회가 무슨 복을 받는가? 나 때문에 나의 목장과 지회가 무슨 복을 받고, 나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복을 받고 형통하고 있는가? 예. 여러분, 백부장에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백부장에게 무슨 복이 필요하겠어요? 지금 권력도 있죠. 돈도 많아요. 보니까 회당, 그 큰 회당을 지어줄 정도면 물질의 복도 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자기 아들도 아니고 종이 아프고 종이 죽어가는 거죠. 예수님이 그 일로 아들도 아니고 종인데 그래도 백부장이 사랑해 아끼는 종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조차도 아픈 일이 없도록 하나님이 그 하인까지 고쳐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네.
이게 백부장이 받는 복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그 하나 때문에 이제 하인까지 이렇게 복을 받게 되는 거죠. 자, 우리 모두도 주변 사람들에게, 다른 성도님들에게, 또 이웃들에게 있어서는 자, 존경받는 인격적인 사람이 되고, 우리 예수님에게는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우리 예수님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나 때문에 우리의 가족과 교회와 직장이 복을 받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